유튜버 이수지 씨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우와, 어서 오십시오. 올해 핫 아이콘이자 연예인 유튜버 이수지 씨, 네, 등장하셨습니다. 네, 정면에 있는 카메라 한번 보시고요. 너무나 단아하고 아름답게 오셨는데 오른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왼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미소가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이번엔 꽃다발과 트로피를 드리겠습니다. 네, 꽃다발과 트로피를 받으시고요. 한 번 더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 한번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오늘 특별히 이수지 씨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서경덕 교수님께서 함께 사진 촬영. 네. <laughs> 네. 이제 두 분께서 함께 계시면은 자칫 잘못하면 이게 또 내 남매처럼 보일 수도 있거든요. 네. 미소가 또 너무나도 닮으셨죠. 환한 미소가. 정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특별히 축하드린다는 의미로 사진 촬영 함께 하겠습니다. 오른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살포시 기댄 듯한 포즈 취해주셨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왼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사진 촬영 이제 서경덕 교수님 나중에 한 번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
아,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되니까 너무나 너무나 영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이수지 씨께서 오시는다는 소식만 들리면은 전날부터 잠을 설쳐요.
에이. <laughs>
저를 비롯해서 이수지 씨를 기다린 분이 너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올해 핫 아이콘 연예인 유튜버 이관왕, 와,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 네. 와. 와, 감사합니다. 아, 네. 그 브랜드 대상의 핫 아이콘 그 연예인 유튜버 이관왕을 해서 사실은 한 부분만 있어도 너무 감사한 일인데 두 개 부문에서 상을 탈 수 있어서 너무 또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는 예능인 상을 꼭 한번 수상해보고 싶다는 포부가 생겼습니다.
와, 네.
네.
저희도 왠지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근데 오늘 어쩜 이렇게 단아하고 아리따고 소녀 같으신지요.
아, 오늘은, 오늘은 네, 조금 조신한 모습을 한번 꾸며보았습니다. 네.
조신한 모습으로 조신한 매력. 아, 근데 이수지 씨가 가지고 있는 너무나 많은 매력들이 또 대한민국을 뒤흔들고 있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조신한 매력, 단아한 매력 말고도 또 어떤 매력일까요?
아, 저는 팔색조의 매력이 있는 것 <laughs> 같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요청하시는 매력을 말씀해 주시면 그 매력을 이제 만들어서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팔색조.
네.
팔색조의 매력.
네.
저는 그럼 제가 한번 요청을 드려서 한번 우리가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는 또는 이제 많은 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께서는 사진으로도 많이 보시니까요.
어, 좋습니다. 오, 네.
요청드려도 될까요?
좋습니다.
말 그대로
네.
팔색조 매력.
어, 우와, 어렵다.
여덟 가지 매력이 다 포함된.
아, 그러면 빠르게 지나갑니다.
빠르게 지나갑니다, 여러분. 이거 영상으로 찍으셔도 제-, 좋고요. 사진 이거 빨리 누르셔야 됩니다.
아, 근데 이거 제가 매년 이거 올 때마다 이렇게 하면 꼭 마지막에 그 눈썹 올린 것만 내보내시더라고요.
팔... 어, 아, 그러지 마세요.
한 번만 청순, 그러니까 그러면 청순을 조금 길게 할게요.
조금 길게, 네, 그거 많이.
근데 또 이랬다가 또 마지막에 그것만 쓰시니까.
예쁜 거 좀 써주세요.
아, 그러면 할게요.
네, 네, 팔색조.
팔색조.
하나. 어, 이거 왠지, 네, 어우, 섹시 같은데요. 어우, 아, 깜찍해. 우와, 네, 우와, 여장부 무슨, 네. <laughs> 어, 너무 좋습니다. 이 표정 하나만으로 이렇게 팔색조의 매력을 보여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또 핫 이슈지의 구독자가 팔십육만 명을 넘어설 만큼, 네.
어, 맞습니다. 아, 지금 팔십팔만, 팔십팔 점 팔만이 되었습니다.
어머, 어떡하면 좋아. 팔십팔, 어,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곧 백만을 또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잖아요.
네.
요맘때 꼭 하는 게 뭐가 있죠? 백만 구독자 공약을 또 생각하실 때가 되었거든요.
아. 오, 맞습니다.
이 자리에서 혹시 밝혀주실 수 있을까요?
아, 안 그래도 저희가 핫이슈지 팀이 지금 회의 중인데 그 백만이 되면은 구독자분들 팬미팅을 좀 해보면 어떨까 회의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방법은 저희가 그 채널 통해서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신청할래요.
아, 아니.
아, 네. 아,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또 앞으로의 또 이수지 씨의 팔색조 매력 저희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팔색조의 매력을 보여주신 이수지 씨 예쁜 사진 많이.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정말 멋지게 등장하고 계시는데요. 네, 중앙에 서시고 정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공이오 올해 브랜드 대상 올해 여자 배우 씬스틸러. 오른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또 멋지게 손을 흔들어 주셨는데요. 왼쪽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왠지 이 꽃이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꽃과 트로피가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한번 드릴게요. 저희가 꽃과 트로피와 함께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오른쪽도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님.
안녕하십니까?
어, 너무나도 등장하실 때 아름답게 당당하게 이렇게 오시는데 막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들까요?
올해 여, 아, 괜찮습니다.
아.
올해 여자 배우 씬스틸러 상에 수상을 하셨는데요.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뭐랄까, 좀처럼 가시지 않는 더위에 <laughs> 시원한 바람처럼, 예, 소식을 듣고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laughs> 음,
또 투표로 진행이 됐다고, 선정이 됐다고 들어서 너무 정말 가족들도 너무 기뻐하고 계시고, 네, 기분이 너무 좋게 아침에, 예, 준비했습니다.
네. 아, 네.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에서도 그렇고요. 너무나도 많은 작품에서 이봉련 배우님을 뵙고 또 저희가 또 감동도 받고 함께 웃고 울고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혹시 향후에 도전하고 싶은 역할이나 어떤 프로그램, 어떤 네, 장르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어, 생각해봤는데, 어, 액션도 많고 한 그, 제, 제아의 고수 같은 역할을 <laughs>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제야의 고수요.
네, 무림 고수 같은.
어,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여기 이제, 어, 무림의 고수를 찾고 계신 감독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제가 마법을 부리거나 염력을 가질 수 있도록 어느 날, 네, 좋은 작품으로 어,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네, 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올해 씬스틸러 이봉련 배우님과 네, 아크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중앙에 서주시고요. 조금만 모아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에 잘 나올 수 있도록요. 네, 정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올해 남자 아이돌 라이징 스타 왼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가 트로피와 꽃다발을 드릴 텐데요. 네, 받아주시고요. 네, 트로피와 꽃다발 받으시고 사진 촬영 한 번 더 진행하겠습니다. 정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왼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간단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로피와 꽃다발 라이징 스타 부문의 아크가 선정되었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네, 우선 일단 이천이십오 올해 남자 아이돌 라이징 스타 베트남 부문에 저희 아크가 이렇게 선정되어서 일단 너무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정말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그리고 베트남 소비자가 뽑은 만큼 베트남어로도 한번 인사를 드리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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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ước tiên thì mình xin cảm ơn tất cả các kho Việt Nam vì đã một lần nữa dành tặng ờ, phần thưởng này đến cho nhóm mình, và nhờ sự ủng hộ của tất cả các kho mà tụi mình đã có thể tiếp tục cố gắng và mang đến cho mọi người nhiều sản phẩm âm nhạc hơn nữa. Ờ, và trong khoảng thời gian vừa qua thì tụi mình đã có cơ hội gặp gỡ và giao lưu cùng tất cả các kho tại các sự kiện khác nhau, và không lâu nữa tụi mình nhất định sẽ đem đến thêm nhiều tin vui nữa đến cho tất cả mọi người. Mong là mọi người sẽ ủng hộ và dành nhiều sự yêu thương đến cho tất cả chúng mình nha. Cảm ơn mọi người.
아, 네, 베트남 소비자들께서도 굉장히 좋아하셨을 것 같은데요. 어, 아크가요, 얼마 전에 데뷔 일 주년을
아,
그렇습니다.
맞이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와, 일 주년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앞으로 아크의 새로운 매력들을 저희가 더 많이 보게 될 것 같아서 또 기대가 되는데요.
음.
어떤 무대를 또 팬분들께 보여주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음. 어, 우선 저희가 이제 가끔 나오는 얘기 중에서 오마주에 대한 얘기가 가끔 나오는데요.
네.
이제 저가 이제 아이돌을 하게끔 뭔가 어 되게 약간 저의 롤모델이 돼, 돼주시고 많은 분들의 롤모델이 되시는 비티에스 선배님의 무대를 한번 오마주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저희끼리 가끔 하곤 합니다.
네. 어, 혹시 계획된, 예정된 무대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어, 딱 예정된 무대라기보다는 어, 저희끼리 한번 이제 어, 음, 무대를 약간 꾸며나가면 어떨지 저희끼리 많은 얘기가 오가는 중이긴 합니다.
네. 아, 네. 아, 그렇군요.
네.
왠지 팬분들의 기대감이 몽글몽글 솟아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크 다시 한번 너무나도 축하드리고요. 또 저희는 시상식장 안에서 뵙도록
네,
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인사 마지막 인사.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지금까지 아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템페스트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베트남 소비자가 뽑은 남자 아이돌에 선정되신 템페스트. 네, 중앙으로 서주시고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함께 밀착해서 서주시면은 사진에 모델분들께서 함께 잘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왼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꽃다발과 트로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왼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를 전달드리겠습니다. 그 정말 뜨겁게 달구셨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습니다.
네.
베트남 소비자가 뽑은 올해 남자 아이돌의 이 년 연속으로 수상을 하셨는데요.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아, 네. 우선 이렇게 큰 상을 다시 또 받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무엇보다 항상 템페스트를 응원해주신 아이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 템페스트의 음악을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 자리를 빌려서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우리 아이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템페스트 곧 컴백합니다.
우!
네. 어, 최대한 빨리 준비해서 시월에는 여러분들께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드리려고 네, 목표를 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어, 앞으로도 템페스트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 사랑해요.
우, 네, 감사합니다. 특히 올해 베트남 소비자가 뽑은 수상인 만큼 또 한비 씨께서 한번
네.
네.
베트남어로 부탁드리겠습니다.
À, xin chào tất cả mọi người, cảm ơn tất cả các bạn ai của chúng mình đã luôn bình chọn và vote cho chúng mình trong suốt thời gian vừa qua. Và hãy chờ đợi thông tin mới nhất của Tempest trong thời gian tới nhé. Cảm ơn và yêu mọi người rất nhiều.
네, 감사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어저께 시나리오를 제가 꼼꼼하게 또 한 번 더 체크를 하는 시간에 템페스트 노래를 쫙 <laughs>
와,
네.
들으면서 네, 했거든요. 특히 Can't Stop Shining 너무 좋아요. 계속 반복해서 듣기를 했는데요.
와, 감사합니다. 네.
어, 앞으로 템페스트 어떤 음악을 통해서 또 우리 팬분들을 만나게 될지도 궁금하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어, 네. 저희가 앞으로 정말 다양한 곡을 보여드리려고 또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저희 템페스트 정해진 모습이 한 가지가 아니라 다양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이때까지는 하지 않았던 또 스타일의 모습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또 이제 컴백하시는 템페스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상식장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올해 스포테이너 이세돌 씨, 네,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정면에 있는 카메라를 보시겠습니다. 아주 멋지게 포토월로 입장하셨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카메라 보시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왼쪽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어, 네. 멋있게 이렇게 팔짱 껴주셨는데요. 이번에는 꽃다발과 트로피를 드리겠습니다. 꽃다발과 트로피를 드시고 한 번 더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정면에 있는 카메라를 보시겠습니다. 왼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간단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세돌 씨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네, 아, 이천이십오 년도에 제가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스포테이너, 올해 스포테이너로 선정이 되셨는데요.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사실, 어, 너무 감사하고요.
네.
사실 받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예.
네.
그래서, 어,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왔고, 좀 열시, 더 열심히 하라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고, 어, 다른 부분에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어, 그 넷플릭스 시리즈 데블스 플랜에서 멋진 활약을 해주셨고요. 또 최근에 직장인들 투에서도 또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데, 어, 앞으로 지금 방금 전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열심히 활약한다고 하셔가지고 앞으로의 스포테이너 이세돌 씨의 활약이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laughs> 아, 예.
혹시 어떤 분야나 어떤 프로그램으로 활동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어, 어, 감사하게도, <clears throat> 예, 감사하게도 가끔 이제 불러주셔서, 어, 전 너무 즐겁게 출연도 하고 있고 또 좋은 경험도 쌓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많이 많이 불러주십시오. <laughs>
아, 혹시 이 자리를 빌려서 혹시 어떤 뭐 프로그램이나 어떤 분야에서 좀 활약해보고 싶다 이렇게 또 어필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거든요.
네. 어, 어, 글쎄요. 뭐 불러주시면 다 열심히 할 것 같은데, 오, 개인, 개인적으로는 욕심이 있다면 좀 아이돌 분들이 나오는 프로그램을 같이 해도 <laughs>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네. 아무래도 두뇌 싸움을 하는 프로그램이 네. 어떤 아이돌이면 좋으실까요?
예. 뭐, 그 뭐, 걸그룹 분도 괜찮을 것 같고요.
괜찮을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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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네.
예.
어, 왠지 좋은 어떤 콜라보레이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포테이너 이세돌 씨와 또 걸그룹의 만남 굉장히 또 화제도 되고요.
<laughs> 예. 어, 어, 개인적인 욕심입니다.
아, <laughs> 네.
<laughs>
아, 그래도 꿈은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요.
아, 예.
네. 아무튼 오늘 수상 너무나도 축하드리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시상식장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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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스포테이너 이세돌 씨였습니다. 브로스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한꿕브로스 입장하시겠습니다. 베트남 수수가라 부문 올해 한국 유튜버 세 분 함께 입장하고 계시는데요. 네, 중앙에 서주시고요. 네, 정면에 있는 카메라 보시겠습니다. 아, 네, 엄지를 이렇게 멋지게 딱 드셨는데요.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트 포즈 좋습니다. 왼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아, 저희 이제 꽃과 오른쪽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네, 왼쪽 보시겠습니다. 어, 네, 너무나도 멋진 다양한 제스처를 또 이렇게 보여주셨습니다. 한꿕브로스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로피와 꽃다발을 네, 받아주시면 아, 트로피는 베트남 소비자가 뽑은 한국 유튜버 부문에서 수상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일단은 이렇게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네.
사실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되게 힘든 점도 많았고 어려움도 되게 많았는데 그래도 끝까지 하니까 결국에 이런 좋은 자리까지 초- 초대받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되게 감동입니다.
음, 어, 네. 아. 네.
네.
어, 어, 그러면 그동안 이제 백오만 네, 구독자 수를 보유하고 계신데 그 과정에서 아, 이, 이 어려움을 극복했을 때 가장 뿌듯했다 했던 순간이 혹시 있으실까요?
네. 그게 매일매일, 매일매일, 네, 매일매일이 정말 하루하루가 정말 앞이 안 보이는 그런 길을 걷는 기분이어서 그게 제일 힘들었는데 뭐 사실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아마 매일매일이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매일매일 하루하루. 네. 네. <gasps> 그렇죠. 네. 아. 아, 네. 그리고 저희는 궁금한 게 이렇게 세 분께서 함께 이 유튜브 채널을 한꿕브로스를 하시게 되었는지 그 과정도 사실은 많이 궁금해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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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가 사실 베트남과 한국의 한국의 베트남 문화를, 베트남의 한국의 문화를 소개하고 싶어서 이렇게 채널을 만들게 됐는데 사실 처음부터 순탄치만은 않았거든요.
네. 네. 네.
제가 처음에 멤버도 아니었고 원래 처음 멤버가 아니지만 나중에 들어오면서 이제 사실 여기가 이렇게 형제거든요.
네. 어, 네. 아, 네.
네. 친형제고 여기는 이제 고등학교 친구.
네. 고등학교 친구분이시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세 명이서 지금 거의 한 팔 년 동안 채널을 운영하는 게 쉽지만은 않았는데 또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받으니까 너무 기쁘네요.
아. 네. 네.
네, 보람 있습니다.
아, 뭔가 그래도 이렇게 친구분이, 오랜 친구분이시고 형제이시고 하다 보니까 뭔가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서 한꿕브로스가 또 이렇게 크게 잘 성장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혹시 앞으로 도전해보고 싶은 콘텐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사실 요즘에 좀 많은 한국 연예인분들이 베트남에 이렇게 진출할 기회가 있으셔서 저희 채널이랑 같이 콜라보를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앞으로도 더 유명한 연예인분들이 지금 이야기 중이니까 아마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희는 시상식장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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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꿕브로스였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우리 박경림 씨께서 올해 엠씨로 오늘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네, 사진 촬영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정면에 있는 카메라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볼하트 또 이렇게 센스 있게 또 볼하트 해주셨습니다. 오른쪽도 봐주고.
주시고요. 네, 왼쪽에 있는 카메라. 네, 좋습니다. 아우, 네, 트로피 이렇게 또 멋지게 들어 올려주셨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경림 씨.
네, 황수민 아나운서 반갑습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또 아, 저 이름을 불러주시는 분은 또 우리 박경림 씨.
아유, 아니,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일단 삼 년째 다시 뵙게 됐습니다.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도대체 이게.
저는 make sense 하다고 생각해요.
아, 아니, 아니, 아유, 아유, 아이고,
이치에 맞다. 박경림 씨께서 오실만한 자리에 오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삼 년째도 이렇게 오늘 엠씨가 되셨는데 수상 소감.
아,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뭐 이렇게 기대를 하면 늘 실망이 있기 때문에 전혀 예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삼 년째 세 번의 저한테 이렇게 또 기회를 주시고 행운을 주셔서 투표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복 받으실 거예요.
네, 아, 그리고 우리 박경림 씨 하면은 어떤 행사장에 가더라도 그 시상식장에 맞는 티피오에 맞는 의상을 또 입으시는 걸로 화제가 되시고, 얼마 전에 옷게임, 오, 네, 시즌 쓰리에서의 그 검정 의상이 정말 크게 화제가 됐고 저도 너무 멋있다 생각을 했어요.
네네네.
어디서 맞추셨을까?
어, 또 저희 스타일리스트 심하은님께서 또 정말 많이 막 이렇게 찾고 연구하고 서치하고 해서 예, 그래서 또 잘 맞는 곳으로 직접 가서 또 의뢰도 하고 예, 또 구하기도 하고 그래서 했어요.
<laughs> 되게 아, 와, 네, 네. 또 반가운 스텝까지도 이렇게 또, 네.
예. 아, 아유, 아유.
오늘은 또 시상식장에 또 어떤 컨셉으로 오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오늘은 또 아시지 않습니까? 이 브랜드 대상 굉장히 또 격조 있고 역사와 전통이 있지 않습니까?
네. 격조 있고 전통이 있죠?
그래서 굉장히 클래식하게 예, 오늘 입었습니다.
아, 네. 클래식은 영원하다.
영원합니다.
네, 좋습니다. 어, 올해요. 제가 알기로는 저희 다큐멘터리 사 인용 식탁에서 엠씨도 맡으시고요.
아, 네, 맞습니다.
뮤지컬에도 도전을 하셨고 제작자로도 활동을 하시고 정말 많은 분야에서 도전을 하고 계신데 올해 또 계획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네. 네. 올해 또 이제 지금 상반기에 또 많은 도전을 했는데 많은 또 응원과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 또 하반기에는 또 제가 에스비에스 우리들의 발라드라고 오디션 프로그램에 또 이렇게 심상 프로로 들어가게 됐어요.
네.
그래서 또 노래로 많은 분들한테 위로와 응원을 주는 그 현장에서 또 그 마음을 연결하는 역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경림 씨께서 어떤 말씀을 하실지 왠지 주옥같이 누군가의 마음에 딱 터치가 되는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상자 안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